듣기 삼. 다음은 한국과의 인연에 대한 인터뷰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해보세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대로 국내외에서 한국 전문가로 꼽히는 브라운 씨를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브라운 씨는 한국과 인연이 깊으신 것 같습니다. 언제 처음 한국에 오셨죠?
대학교를 졸업하고 자원봉사자로서 한국의 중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쳤는데 그때 처음 한국과 인연을 맺었어요.
아, 오래전부터 한국과 인연이 있으셨네요. 그래서 그런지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세요.
잘하기는요. 전에는 훨씬 더 잘했는데 지금은 많이 잊어버려서 예전만 못합니다.
한국 대사관에서도 근무하시고 대학 교수로도 학생들을 가르치는 등 여러 가지 다양한 일을 하셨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이 무엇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했지만 아무래도 처음 한국에 왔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봉사활동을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처럼 한국과 깊은 인연을 맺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거의 사십 년간 한국과 인연을 맺은 셈인데 그동안 많은 변화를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네. 한국은 올 때마다 몰라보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경제를 비롯해서 정치, 사회, 문화 모두 발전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국과 우리나라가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저도 앞으로 브라운 씨가 그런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